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과거의 천국, 실낙원, 에덴 동산과 현재의 삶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현재는 천국도 지옥도 아닌 곳이라고 살펴봤습니다. 그렇지만 여기가 천국에 가기 위한, 영원한 천국에 가기 위한 그런 중간 과정이고 훈련의 장소다, 이런 걸 해봤죠. 오늘은 우리가 죽어서 가게 될 영원한 천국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이 있으면 지옥도 있다는 얘기죠. 그것이 또 영원하다는 것을 우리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꿈꾸는 천국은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은 이, 사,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들로 가득 찬, 그래서 최고의 행복이 있는, 세상적 행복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보석이 있고, 그리고 재물이 있고, 아무 걱정 근심이 없고 호강하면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창, 요한계시록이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앞으로 이루어질 영원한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걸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장에 보면 그런 십구 절, 십팔 절 이런 거 보면은 그 성벽은 벽옥으로 쌓였고 도성은 맑은 수정과 같은 순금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성벽의 주춧돌은 각각 보석으로 꾸며져 있, 있었습니다. 첫째 주춧돌은 벽옥이요, 둘째는 사파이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비취옥이요, 다섯째는 홍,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옥수요, 이런 식으로 열두 개, 열두째는 자수정이었습니다. 이게 온갖 좋은 것으로 채워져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찬송가에도, 찬양에도 이런 게 있죠. 순황금길을 거닐겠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살아가, 살아, 살게 앞으로 가야 할 그런 영원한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다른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나는 그 안에서 성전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주 하나님과 어린 양이 그 도성의 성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도성에는 해와 해나 달이 빛을 비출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도성을 밝혀주며 어린 양이 그 등, 도성의 등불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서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해와 달도 필요 없는 진정한 빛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거기에 보석과 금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이십사 장로 사도가 되는 것과 거기에 아주 낮은 곳에 있다고 한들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자리가 아닐까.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지 진짜 거기가 천국에서도 성공한 것이고 낮은 자리에 있으면 실패한 것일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진정한 천국이란 하나님의 관계가 이십사 시간 영원히, 하루로 따지면 이십사 시간, 이제 화력의 개념도 없는 해와 달이 없기 때문에 그럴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영원한 그러한 것이 천국이다. 포커스는, 초점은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가 지속적으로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곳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꿈꾸는 천국이 과연 이런 곳일까요? 진정한 천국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고 언제나 함께하는 곳입니다. 지옥은 이런 것이 전혀 없는 곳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영원한 천국에 가기 위해서 우리는 천국도 아니고 지옥도 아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이러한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예수님을 진정 내 마음속에 영원한 내 마음의 성전으로, 성전 안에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비록 이곳이 지옥과 같은 곳일지라도 우리는 이 땅을 지나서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삶이란 무엇입니까? 과거의 영원, 과거의 에덴 동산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허락해서 인간에게 타락할 수 있는 권, 그런 자유까지도 허용했지만, 이제는 그 타락한 사람들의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이 세상에서 우리는 이 원죄를 이겨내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잘 주 안에서 잘 극복하고 이곳에서 천국을 느끼게 될 때 우리가 가게 될 영원한 천국은 이제는 타락할 가능성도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가득 찬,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러한 사람들로 가득 찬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것입니다. 이러한 천국을 꿈꾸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의 행복이 극대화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행복과 전혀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영원한 기쁨을, 영원한 평안을, 영원한 행복을 맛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